중국의 합작법인 설립한 거.
그로 인해서 좀 많은 사람들이
아두카누맙의 안 좋았던 실패가.
안녕하세요, 원리버입니다. 요즘 바이오가 폭락을 하고 다른 섹터 대비 부진하면서 FOMO를 느끼시는 분들, 그리고 굉장히 심란한 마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 꽤나 많으실 것 같습니다. 다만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과 같은 시기를 그냥 넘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반도체나 2차전지의 급등으로 혹은 로봇이나 원전, 희토류 섹터의 반등 그리고 급등으로 인해서 굉장히 심란하실 수 있고 되게 기분이 안 좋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반도체나 2차전지 차트를 보시면요, 바이오와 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바이오의 차트가 훨씬 더 좋아요. 왜냐하면 반도체의 경우에는 상승과 하락을 지속적으로 겪다가 이제서야 2021년, 2023년의 고점을 뚫고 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외에 2차 전지의 경우에는 급등을 과거 너무 많이 했었기 때문에 이제서야 약간 반등을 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어떤 섹터든 우리에게는 기다림이 필요하고요. 지금과 같이 조정을 받는 시기가 분할 매수를 하기 오히려 더 좋은 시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바이오 섹터는요, 구조적인 성장을 하고 있고 대형주들이 글로벌 대형 제약사들과의 계약을 지속적으로 확장시켜 나가고 늘려나가고 있으며 돈을 버는 바이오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런 구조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 섹터 내에서 실적이 증가하는 기업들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 바이오의 조정은 정말 큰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급적인 이슈 때문에 하락을 할 수 있을지언정 결국에는 기업의 가치가 다 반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D&D 파마텍이나 리가켐바이오, ABL바이오 이런 기업들은요, 정말 조정을 많이 받았는데 과거 기술 이전 계약이 나왔던 시기와 비교해서 만약에 더 하락을 한 상황이라고 한다면, 혹은 임상은 진전되었는데 임상이 진전되기 전 주가로 돌아간 상황이라고 한다면 확실하게 이건 매수 기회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그 어떤 투자는 기다림의 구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섹터가 오른다고 해서 내 섹터가 하락을 했을 때 그걸 팔고 거기에 또 가고, 이런 매수 매도가 뇌동매매를 기반으로 진행이 된다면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저가 매수를 원하고 바로 급등을 하길 바라지만 현실은 당연히 그렇지 않죠. 뭐 엄청난 슈퍼개미 분들은 그렇게 하실 수도 있겠지만요. 결국에는 이런 기다림의 시간에 분할 매수를 하고 혹은 이미 매수를 했다면 기다림의 구간에 조금 마음은 아플지언정 그 기업의 모멘텀을 믿고 그 기업의 가치와 성장성을 믿고 기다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의 소외, 폭락 다 수급 이슈라고 생각을 하고요. 대형 바이오주에서 기술 이전 계약이 한 건이라도 체결이 된다면, 혹은 금리 인하에 있어서 엄청나게 surprising한 이벤트가 나오게 된다면 바이오 섹터 크게 다시 반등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대형 바이오주들의 실적은 계속해서 반등을 해서 성장세를 이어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진짜 계약 하나만 나와주면 엄청난 upside가 다시 생기게 되는 구간에 도달을 했다. 그래서 조정에 오히려 고맙다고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는 구간에 도달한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과거 ABL바이오, 리가켐바이오, 알테오젠이 모두 한 번씩 다 조정을 겪었었더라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ABL바이오는요, 심지어 사노피 계약이 나오고 나서 오히려 사노피 계약이 나오기 전 시가총액까지 갔었다가 GSK 계약도 나오고 이것저것 나오면서 계속해서 jump up을 하고 있어요. 계단식 성장을 하고 있고 기술 이전 계약, 임상 진전, 그리고 파트너사의 업데이트 이런 것들이 기업의 가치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가치평가가 어느 정도 된 기업들의 경우에는 오히려 큰 기회가 될 수 있겠다. 여기 언급드린 기업들 한번 꼭 봐보시죠. 내년에 어떻게 되어 있을지 한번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미 호재가 많이 나왔는데 이유 없는 수급 이슈로의 하락은 다른 섹터 상승 시 FOMO가 아닌 기회를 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 바이오 섹터의 수급이 좋지 않아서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긴 하지만 뭐 악재가 있어서 이런 건 아닙니다. 반도체와 2차전지, 뭐 로봇, 희토류 이쪽 이슈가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고 호재들도 많기 때문에 바이오가 하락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사실상 글로벌 바이오텍 ETF, 미국의 바이오텍 ETF 3배의 라브는요, 6개월간 150% 정도가 상승을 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바이오텍들의 M&A, 기술 이전 계약이 3분기를 기점으로 굉장히 많이 늘어나면서 바이오텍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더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는 바이오가 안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특히 트럼프 대통령도 약가 인하나 관세 관련해서 어느 정도 대형 제약사들인 빅파마들과 거래를 하고 있고 협의점을 찾고 있는 와중에 이미 최악은 지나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는 약가 인하를 더 강하게 주장을 하고 있고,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과거 보건복지부 장관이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장관이 좀 시비를 많이 걸기도 했죠. 백신 회유론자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런 것들이 점차 좀 개선이 되고 있으며, 보건기관, FDA, NIH와 같은 보건기관의 구조조정도 이제는 일단락이 되어서 약간씩 해소가 되고 있는 와중에 바이오는 점차 좋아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 거기에 금리 인하 9월부터 계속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10월 금리 인하 확률도 거의 100%고요. 금리 인하 이후의 스탠스랑 추가 금리 인하 혹은 이제 빅 컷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나오게 된다면 우리나라 바이오도 한 번 더 턴, 그리고 라브는 더 큰 상승을 야기할 수 있을 거라고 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국내 바이오텍도 사실은 개별주 성향이 강해요. 최근 제가 영상 올려드렸었던 로킷 헬스케어의 경우에는 주가가 아예 빠지지 않았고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고요. 그 외에 대형주들이 최근 과거 올랐던 것을 약간 조정받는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한번 차트 봐보세요. 이게 최근 하락을 많이 하긴 했지만, 근 한 달 하락을 많이 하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상향을 하고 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바이오텍이 꺾였다라고 생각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고점 대비 하락을 했지만 앞으로 상방도 열려있고 지금이 점점 더 기회 구간으로 다가가고 있는 시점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정부 차원에서 뭔가를 할 거라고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코스피를 좀 올리고자 하는 정부의 의지는 많이 보여지긴 하는데 코스닥 얘기는 많이 나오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코스닥도 결국에는 올려야 될 텐데, 그렇다라고 한다면 코스닥을 올리기 위해서는 바이오를 올려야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결국에는 코스닥에서 어떤 정책적인 부분이 나와주게 된다면, 혹은 바이오 관련 규제 완화, 최근에는 줄기세포 치료제 규제 완화가 나왔죠. 그래서 일단 돼로 <laughs> 바꾼다고, 일단 쓸 수 있게 해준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결국에는 바이오 쪽도 규제 완화가 점차 늘어나고, 중국과 미국의 미중 바이오 전쟁에서 나온 것들과 같이 우리나라도 바이오 관련 규제 완화 지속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보고 있고요. 코스닥을 밀어준다면 바이오의 반등은 우리가 걱정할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바이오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학회가 9월부터 엄청나게 많습니다. 9월부터 학회 모멘텀이 진짜 많고, 주요 학회라고 할 수 있는 ESMO, 3대 암학회인 AACR, 아스코, ESMO 중에 ESMO가 10월에 진행이 되죠. 지금 진행 중인데요. 세계 3대 암학회 중 하나가 개최되었는데도 저번 주 바이오 섹터는 좋지 않았습니다. 이랬었던 사례가 많지 않아요. 그런데 ESMO가 개최가 됨에도 기대감이 반영이 되지 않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ESMO에 참여를 하는 기업들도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대감이 반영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학회에서 정말 큰 이슈가 나와준다면, 혹은 학회 이후에 뭔가 나와준다면 오히려 더 큰 상승을 야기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sell-on은 이제 거의 없어야 되는 게 아닌지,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 수급 때문이지 sell-on 때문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회 이후 호재성 이벤트에 기대를 해보자. 특히 ESMO에서 제가 가장 주목을 하고 있는 부분은 ADC와 AI 그리고 면역항암요법입니다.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게 AI와 ADC는요, 최근 모든 학회에서 가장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분야라고 할 수 있어요. ADC는 진짜 암학회에서 한 번도 빼놓고 얘기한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그만큼 ADC가 글로벌 트렌드이자 리딩 분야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ADC 관련 기업 중 국내 기업 어디가 참여를 할까요? 바로 리가켐바이오입니다. 그래서 저는 리가켐바이오에 대해서 오늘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그에 앞서서 이번 ESMO에서 주목하고 있는 분야 AI, ADC, 그리고 면역항암요법 까먹지 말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ESMO에서 ADC 관련 발표 수가 전체 발표 수의 20%에 육박, 그리고 ESMO에서 가장 권위 있고 임팩트 있는 연구들만 발표되는 세션이 하나 있거든요. Presidential Symposium. 여기에서 발표되는 연구는 ADC가 30% 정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ADC가 진짜 핫하고 여전히 upside 많이 남아있고, 여기서 데이터가 잘 나와주기만 한다면 추가 기술 이전 계약 언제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ADC라는 플랫폼의 특성상 항체만 갈아 끼워도 새로운 적응증에 대한 항암제가 될 수 있기에 ADC는 놓지 말고 바이오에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투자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꼭 리가켐바이오가 아니어도 ADC는 계속 보시길 추천드려요. 그래서 ADC 영원한 트렌드죠. 그리고 글로벌 대형 제약사의 기술 이전 계약 다수 체결한 리가켐바이오, 그리고 리가켐바이오에는 임상 진입 그리고 임상 진전된 파이프라인이 정말 많고요. 내년만 해도 정말 최소 5개, 6개 늘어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항체 도입으로 인해서 좋은 파이프라인들이 업그레이드 되고 있어요. 최근 항체를 도입하면서 그걸 자신들의 ADC 플랫폼에 접목시키고 그걸 하나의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거죠. 거기에다가 최근 이유 없는 하락, 수급적 이슈로 인한 하락이 보여지고 있고 어느 정도 FOMO로 인한 하락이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가켐바이오가 가장 매력 있는 시기라고도 생각을 해요. 진짜로. 그래서 특히 2026년에는 TROP2 ADC인 LCB84, 존슨존슨의 라이선스 아웃한 이 LCB84의 임상 2상 진입으로 인해서 존슨존슨의 옵션 행사가 기대가 되고요. 그렇게 된다면 2,500억 원 이상의 현금도 유입이 되고 새로운 모멘텀이 될 수 있고, TROP2 ADC가 현재 트로델비와 다트로웨이에 이어서 약간 아쉬운 부분을 보완해주는 LCB84가 나온다면 이건 정말 Enhertu 때만큼은 아닐지언정 거의 비슷한 수준의 모멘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LCB84의 데이터가 내년에 공개되거나 옵션 계약이 행사가 된다면 best in class 확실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ESMO에서는요, 리가켐바이오가 총 3건에 대해서 임상 그리고 전임상 데이터를 발표합니다. 첫 번째는 HER2 ADC 인 LCB14 익수다의 임상 데이터인데요. 고형암 대상 글로벌 임상 1상 중간 결과, 그 다음에는 중화권을 기술 이전한 포슨제약이 LCB14의 위암 환자 대상 중국 임상 2상 중간 결과를 발표해요. 근데 여기서는 조금 신기한 부분이 원래 단독이랑 병용 둘 다 발표하는 줄 알았는데 단독만 발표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조금 관심 있게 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 세 번째는 넥틴 테라퓨틱스와 공동 개발 중인 넥틴4 ADC 전임상 데이터가 발표됩니다. 신규 타겟인 만큼 전임상 데이터만으로도 기업의 가치에 약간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다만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요, HER2 ADC가 Enhertu로 인해 가장 각광받고 있죠. 가장 각광받고 있고, 그래서 임상 단계에 있는 파이프라인이 가장 많은 타깃이고 ADC에 있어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매출을 차지하고 있는 분야인데, Enhertu로 인한 HER2 ADC의 인기는 여전히 엄청납니다. 다만 ADC 항암제의 독성과 내성은 확실하고, 이 Enhertu의 내성, Enhertu의 payload로 인한 내성은 여전히 언급이 많이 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걸 이겨낼 수 있는 데이터가 나와주면 thank you겠죠. 그래서 이번 데이터가 기대치 대비 약간 낮아서 저는 주가 하락이 조금 더 컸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주목을 해도 되는 부분이 뭐냐면, 위암 데이터를 가져와 봤는데요. LCB14의 ORR은 36.8%로 기존 아스코 때보다 ORR이 낮아졌어요. 이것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하락이 좀 더 컸던 것 같거든요. 근데 엔허투랑 같은 임상 이상 기준을 했을 때 엔허투가 42%, 환자 수가 근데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ORR은 조금 아쉽다. 아쉽지만 항암제 부작용의 기준이라고 할 수 있는 그레이드 3 이상의 부작용이 포슨과 리가켐바이오가 진행 중인 LCB14는 26%, 그리고 엔허투는 74%로 부작용에 있어서는 진짜 독보적인 데이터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내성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분야이자 항암제 시장에서 가장 핫한 ADC 기업으로서 이 정도의 안정성이 나왔다면 충분히 병용 파트너로 퍼펙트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단독으로 했을 때도 이 정도면 병용했을 때는 훨씬 더 좋지 않을까? 단독으로 했을 때 잘 나와야 병용으로 했을 때도 잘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단독으로 했을 때도 나쁘지 않게 나왔고 병용으로 했을 때가 훨씬 더 기대되는 데이터다. 이렇게 안정성이 낮게 나와야 병용 투여를 했을 때 용량도 우리가 더 늘릴 수 있고, 혹은 병용했을 때 다른 항암제가 좀 많이 toxic한 거라면 그걸 더 심하게 만들어주진 않는다라는 장점이 있겠죠. 그래서 저는 그래서 병용 데이터를 발표하려다가 만 게 이거 누가 하지 말라고 했나? 얘기 중인 기업이 있나? 이런 생각도 혼자 해보긴 했어요. 그래서 ORR이 조금 아쉬웠지만, 그리고 무진행 생존기간도 NO2 대비 저조했지만 OS, 최근 항암제에 있어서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 OS 전체 생존기간은 또 잘 나왔어요. NO2보다. 그래서 OS가 잘 나왔고 부작용에 있어서도 훨씬 잘 나왔다. 그러나 객관적 반응률, 효능 자체만 봤을 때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했다. 이것 때문에 좀 하락이 과도했었던 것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 ESMO로 인해서 ADC의 가능성을 다시 보았고요. 리가켐바이오라는 글로벌 기업들의 여러 글로벌 기업들의 파트너사가 이렇게 하락을 하는 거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